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내가 네게 지시할 거니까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 당시에 아브라함이 있던 갈대아 우르는 굉장한 상업의 요충지였습니다. 돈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여기 아브라함 성경 보니까 본토가 있다고 합니다. 친척이 있다고 합니다. 아비의 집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기를 두고 떠나가라는 겁니다. 좋은 데서 남보다 행복하게 살고, 이게 우리가 원하는 복 아닙니까? 거기서 나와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듣고 짐을 싸서 갔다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은 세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 땅에는 거짓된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상이 있는 땅, 먹고 사는 거, 열심히 사는 거, 이게 복인지 알았어요. 모든 종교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할 때 그 기준은 남보다 높은 데 올라가고 남보다 잘 살고, 하나님은 그것은 진정한 복이 아니랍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를 창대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정복하라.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분도 복을 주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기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돈 법니다. 우상도 많이 숭배합니다. 어느 날 한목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느 날. 그리고 세 번째가 있습니다. 우리는 복을 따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내가 복이 될지니라. 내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어서 그게 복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복이 되는 것이고 다른 것은 따라오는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이 복이 되어지고 세상 모든 복이 따라오는 귀한 은혜와 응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나는 지금 참 복을 누리고 있는가? 서론입니다. 먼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이 하는 게 뭔지 압니까? 너희 나와 함께 가자. 왜냐? 너희가 봐야 할 게 있어. 이걸 보지 않으면 복을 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도한 현장입니다. 마태복음 4장 24절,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세상. 사람들이 다 질병 가운데 빠져 있어요. 예수님은 여기를 먼저 보여준 겁니다. 병들렸다는 것은 육신을 말하는 것이고 약하다는 것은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지금 심각한 마음의 문제, 삶의 문제, 인생의 문제에 빠져 있어요. 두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4장 18절입니다. 고기 잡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이 딴 거 없습니다.
고기 잡고 그게 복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고. 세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의 복음이 없는 문제예요. 예수의 복음이. 사람들은 해답이 없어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그저 하는 거라곤 막 고생 오고 질병이 오고 문제가 오는데 그냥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사는 거, 그냥 그것 이상에는 아무 답이 없는 거. 그런데 1번입니다. 예수님이 진짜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 그 이상의 것이었어요. 첫 번째입니다. 영적 문제에 빠진 세상을 보라는 거예요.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바이러스 문제는 백신 나오고 의사 잘 만나면 치유됩니다. 이 문제는 예수의 천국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문제예요. 근데 이 문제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흑암 문제, 사단의 문제 가운데 방황한 자가 너무나 많은 겁니다. 창세기 3장의 문제가 온 땅과 만민에게 꽉 임했는데 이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고 복 받는다고 지금도 고기 잡고 낚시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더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천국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렇죠. 예수님 왔으면 도와줘야죠. 하지만 예수님의 근본의 목적은 병 낫고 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목적 문제입니까? 이런 귀신 들린 문제, 질병의 문제, 주님은 바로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이 답을 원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주님 물어보십니다. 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지? 예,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주님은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걸 어떻게 알겠냐? 이걸 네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하늘 열쇠 여는 것 푸는 거 다 너에게 줄 것이다. 이런 응답과 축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발견되는 것이 있습니다. 참 전도의 가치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전도 선교 세계 복음화라고 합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없어 창세기 3장에 사단에게 노예가 되어 죄에 빠져 완전 죽은 영혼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정확히 설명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이 땅 사는 동안에 은혜 받고 그 은혜를 가장 잘 누리는 예배에 응답받고 응답받은 인생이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승리하여 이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이들이 가는 곳마다 우상이 무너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는 것, 이것을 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치를 보여준 거예요. 4장 25절, 이렇게 했더니 수많은 무리가 막 따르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제자였죠. 그래서 5장 1절, 제자들이 나온지라.
두 번째입니다. 복받을 자의 마음과 복입니다. 산상수훈은 8가지입니다. 위의 내용을 염두에 두고 보면은 세 가지로 요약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갈급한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3절, 5절, 6절, 8절. 심령이 가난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하나님 앞에 갈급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이 청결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무너지고 실패하고 그것도 모르고 흑암에 매어서 일생에 매어 죽기를 무서워하는 걸 봤더니 내가 하나님 만난 것 이상의 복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만난 것. 더 복을 받아야 된다면 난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나 하나님 은혜 없으면 안 돼요. 이것이 절감되는 거, 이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현장의 애통함을 말합니다. 4절, 7절, 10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다니. 위의 내용 보니까 현장에 죽은 영혼들이 내 눈에 밟히는 거예요. 10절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이거 증거하다가 때로는 고난도 오고 어려움 당하는 거, 이거를 주님은 복이라고 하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공동체의 소중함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것이며. 그러고 봤더니 내가 있는 구역, 때로 나랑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현장을 봤더니 너무 소중한 거예요. 복음 증거하는 가정, 복음 증거하는 교구, 너무 감사한 거. 마음에 한번 손 얹고 여러분 대답해 보시죠. 이 세 가지의 복이 마음에 와 닿습니까? 그런데 이런 축복보다 진짜 큰 축복이 있다고 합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예수 때문에 예수 이름을 증거하다가 오는 핍박, 너희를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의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가장 존귀한 축복. 가능한 얘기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고난당한다는 것이 전도 선교 때문에 당하는 고난, 하늘에서 큰 상이 예비된 고난. 결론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축복도 허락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부터 16절을 나옵니다. 빛과 소금 나오죠. 제자들이죠. 이 땅에서 존귀하게 세상을 살리는 응답을 받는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5장 15절, 이런 사람, 하나님 이런 사람을 위에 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귀 쓰임 받는 응답. 16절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사람들의 응답은요, 하나님을 귀하게 선전하는, 여러분의 인생에 복 아닌 것을 붙잡았다면 떠나 나오셔서 나를 승리케 하고 세상을 살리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만드는 이런 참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